여러분, 이 상황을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제가 탱크로리 화물차 운전자의 10%가 화물연대 소속이었는데 6월 달까지. 그런데 지금 7, 80% 정도로 추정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거 좀 더 길게 설명할게요. 그냥 간단하게 설명할 문제가 아닌 것 같아. 자, 통진당 해체했죠. 통진당 해체하고 난 다음 고부터 스토리가 좀 있어요. 통진당 해체한 다음에 경기동부가 어떻게 됐어요? 나가리 났잖아요. 나가리 났잖아요. 그것도 배신당했죠. 유시민한테 일단 배신당했지. 경기동부 입장에선 유시민이 배신자 아니야. <laughs> 같이 통진당 만들었다고 했는데 이 새끼들 이상해요 라고 막 세상에 다 고자질하고 같이 당했으면 이 정도는 비밀로 해야 되잖아. 니네가 하는 짓 너무 이상해. 그러고 같은 주사파 경기동부와 전국연합을 같이 만들었던 이정미파, 그걸 인천연합이라고 부르거든요. 같은 주사파 내에서도 경기동부를 보고 쟤네들 이상해 그러고 등에다 같은 당 동지들한테 등에 칼이 꼽히네. 그러면서 이 새끼들은 주사파예요. 진들도 이상한 좌파면서 자기네들은 멀쩡한 좌파고 경기동부는 이상한 좌파예요 라고 하면서 지들이 정의당을 만들지. 유시민, 심상정, 노회찬, 인천연합이 정의당을 만듭니다. 그러면서 당 해체되지 뭐하지 그러면서 경기동부는 나가리가 나요. 제도권 밖으로, 제도권에, 그러니까 이석기도 국회의원이었었잖아요. <laughs> 진짜 믿을 수 없는 현실이야. 진짜 그렇게 시뻘건 사람이 대한민국 국회의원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 머리가 아파. 대한민국 진짜 민주주의 국가죠. 다 그냥 제도권 밖으로 감옥, 이석기 감옥까지 정당 해산되지, 그러니까 제도권 내에서 완전 퇴출되죠. 경기동부가. 문제는 있잖아요. 이게 되게 아이러니인 게 계속 제도권에 남아있었던 인천연합은 말라 죽었어. <laughs> 그러니까 제도권 정치에 올인하던 이석기와 경기동부가 완전히 나가리가 난 다음에 걔네들을 바닥, 와신상담에서 바닥을 훑었는데, 그랬는데 이 이정미 뭐 걔네들은 폐미 타령하고 뭐 그러면서 정의당 애들 뭐 언론도 타고 그러면서 제도권 내에서 어떻게든 자리 잡아보려고 용을 썼는데 결과는 인천연합은 나가리가 났는데 경기동부는 여러분 흥했어요. 경기동부는 여러분 진짜 초대박이 났다고요. 나왔어. 나왔더니 얘네들이 우리 어떡하냐, 국회의원도 못 되고 이 석기 오빠 대통령 돼야 되는데 방법이 없지. 그러니까 얘네들이요, 감옥에 간 우리 석기 보스님 이러고 있다가 얘네들이 이제 밑바닥에서 그래 내가 다시 심기일전하겠어 했어요. 그리고 이제 타겟을 잡은 게 민주노총을 타겟을 잡아요. 민주노총을 타겟을 잡는데 경기 동부가 민주노총 지도부의 일원으로 참여한 적은 있어도 경기동부 단독으로 민주노총 위원장을 전국연합이 아닌 경기동부의 이름으로 민주노총을 장악한 적은 없거든. 이거 되게 힘든 상황인데 이거를 해내. 어떻게 하냐면 대공장 노조, 그러니까 뭐 현대자동차 같은데 수만 수십만 이렇게 노동자들이 있어서 돼 있는데 경기동부가 비집고 들어갈 그게 틈이 없단 말이죠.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PD 세력이 아무리 콩가루여도 민주노총을 만들었고 거기서 이제 노동을 중심으로 운동한 세력인데 NLPDR 세력 그런데 그 경기동부한테 내주지 않는다고요. NLPDR 세력 있지. 뭐 국민반이 뭐니 있어. 뭐 재파 뭐 여러분 이게 제국주의 반제국주의 이 반파시즘에서 제파 PD 뭐 그리고 제국주의 반대 독재 반대 그래서 제독 PD 뭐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NLPDR 있고 뭐 이래. 그게 이제 그런 게 있는데 아무튼 뭐 그런 게 있어. 지들끼리 패거리가 있는데 그러니까 가장 그 경기동부랑 비슷한 게 NLPDR 세력인데 거기도 여러분 명문대 NL이다. <laughs> 사회 명망 좀 이름 있고 똑똑하다는 소문 좀 났고 명문대 NL이지 그 사람들이요 그 근본 없는 그 용성총련 용인성남 총학생회 연합회 이 경기동부 얘네들이 이렇게 민주노총에 명함을 낼 수 있는 그게 아니었거든. 그런데 이 경기동부가 이걸 해내요. 어떻게 하냐면 쪽수를 모으는 거야. 일단은 기존에 안 돼 있는데 쪽수가 많은 걸 찾아다니다가 택배 노동자들을 여러분 조직을 해요. 택배 노동자 여기서 CJ 대한통운 사태 났죠. 그게 여러분 경기동부가 와신 상담하고 그 밭을 갈구면서 그러니까 뭐예요 여러분, 쉽게 생각하면 불모지를 개척했다니까. 얘네들이 노조의 불모지를 개간했어. 이렇게 돌 골라내고 개간해서 거기를 지네들의 나와바리로 만들어서 택배 노조를. 와, 대단한 새끼들이에요 여러분. 그 다음에 특수고용직 노동자 노무현이래. 노무현이나 문재인이나 아무튼 문재인이 특수고용직 노동자 이걸 노조로 인정해주면서 거기를 얘네들이 다 개척합니다. 학교급식이요. 학교급식도 얘네들이 학교급식 뭐 학교 공공서비스 있잖아요. 그 얘네들이 다 조직해요. 그리고 건설노조, 화물연대 이런 거 다 얘네들이 조직합니다. 그러더니 쪽수가 어느 정도 차더니 갑자기 얘네들이 양경수를 민주노총 위원장을 만드네. 이야. 그리고 여러분 돈도 진짜 많이 벌었어. 지금 이 쪽수 모으고 조합비 걷는 거로 봐서 경기동부는요 여러분 통진당 때보다 돈과 조직이 더 탄탄해졌어요.
민주당, 국민의힘 거의 맞짱 뜰 정도로 지금 조직과 돈은 얘네들이 확보를 했다고. 아, 물론 명망가가 없어서 정치는 안 돼. <laughs> 정치는 여러분 우리가 뽑아주려면 명망가가 있어야지 이 대중조직하고 이 활동가들만 있어서 안 되는데 저긴 대중과 활동조직가만 있고 명망가가 없어서 제도권으로는 아직은 못 나와. 그런데 그 제도권으로 나오는데 이재명 같은 사람하고 손을 잡으면 그것도 지들 스스로 명망가가 될 필요가 없이 민주당 명망가랑 짱을 먹으면 간단하게 해결되는 문제죠. 자, 보세요. 그 조직화의 방식과 노하우, 여러분 정말 간단해요. 보세요. 자기 조직원들에게 여러분 지금 민주노총, 그러니까 민주노총이 아니라 잠깐만 경기동부 쪽 노조에 가입한 사람들한테 경기동부가 얘기해 주는 건 여러분 정말 간단하면 우리한테 오면 500만 원 이상 벌 수 있어. 우리한테 오면 500만 원 이상 벌 수 있어. 이 간단한 거. 어? 진짜로? 그거 진짜로 해내잖아. 택배 노동자들 500만 원 이상 다 벌잖아. 여러분 건설노조 뭐 500만 원 이상 다 벌어요. 저기 지금 저 조직원 가입한 사람들. 조직원들에게 배타적 이익을 공급한다고요. 그러니까 영업망이 있잖아요. 여러분 노가다도 영업망이야. <laughs> 그 영업망 여러분 좋은 영업망이 있어서 꾸준히만 일하면 한 달에 500만 원. 그러니까 영업이 안 돼서 놀아서 돈을 못 버는 거지 매일매일 일거리만 있으면 노가다 해도 여러분 돈 많이 벌어. 근데 노가다가 영업을 스스로 하고 그러니까 네트워크를 만들 능력이 없어서 이렇게 스스로 떼가면서 그냥 가서 몸만 쓰니까 돈을 못 버는 거지. 여러분 이렇게 얘네들이 영업망하고 이것까지 다 그리고 사업주들까지 몇 가지를 잡고 흔들게 되면 여러분 돈 많이 버는 거야. 그거를 그 인력 송출 용역 카르텔 비슷하게 지금 경기동부가 행동을 한 거예요. 좋은 영업망을 조직원들에게 공급하고 조직에 가담하지 않는 비조합원들이나 뭐 이렇게 그 대리점주 이런 분들을 박살을 내는 거야. 비조합원들을 여러분 막 불질르잖아. 너 우리에 가입 안 했어? 요새는 불지르지 않고 그 요새는 브레이크 라인을 끊어버리지. 비조합원 화물차를 이런 브레이크 라인을 끊어버리고 막 이러잖아요. 이러면서 있잖아요. 카르텔로 움직인다고. 폭력 행사하면서 진짜 카르텔, 무슨 마피아 카르텔 이런 것처럼 움직인다니까. 우리 아니면 여기 야 그럼 공사장 가가지고 있잖아요. 여기 뭐야 건설노조 때 얼마나 웃겼는데 여기 뭐야 한국노총 애들 있어? 비켜 꺼져. 야, 한국노총 애들 소속 애들이 비계를 해? 야 비계도 여기 이 공사 현장엔 전부 다 같은 공사 현장에 두 개 노조 있을 수 없어. 한국노총 다 꺼져. 여기는 민주노총이 비계고 뭐고 다 한다. 그래서 비계 노동자 47명. 그러니까 비계가 여러분 건물 밖에 이제 공사 지을 때 안전장치하고 뭐 이런 펜스 같은 거 세워놓고 이러잖아요. 그걸 비계업체 이렇게 하는데 그거 한국노총이라고 여기는 전부 다 타워크레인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민주노총만 한다. 그래놓고서 패싸움 났잖아요. 패싸움 나고 이겼지. <laughs> 와 씨. 그러니까 주먹으로 해결했다니까. 주먹으로 여긴 비켜라 그러고 그러면서 아 민주노총 그래 그럼 우리 안 쓰면 뭐 한국노총 그럼 우리 여기 공사장 안 해. 그러면 사업자 업체들도 어쩔 수 없이 손주 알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러면 이제 그거에서 딱 계산을 해서 이게 공기가 우리가 보이콧하면 공기가 늦어지지, 공산해야 될 거 아니야? 이익을 우리한테 최대한 내놔. 야, 협상력을 확보하는 겁니다. 이런 식이에요. <laughs> 경기동부가 이런 식이야 지금. 그러니까 투쟁을 통해 통제력을 확보하고 이익을 배분해. 그리고 자기들 통제력 밖에 노동자와 세력은 린치를 가한다고. 아시바. 네. 아시바라고도 부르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laughs> 자, 노동 현장을 뒷골목 정글로 만들고 노동자와 노동자들끼리, 그러니까 조직원들, 자기 노조 조직원들이과 조직원 아닌 사람들끼리 막 싸우게 만들어. 한국노총하고도 싸우게 만들고 막 이래요. 그렇게 방목하게 만들고 정글로 만든 다음에 자신들이 지배자가 돼버려. 사업자를 길들이고 노동자들을 길들이고 그렇게 바닥을 훑었어요, 경기동부가. 그런데 그 바닥을 훑는 동안 어떻게 됐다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제가 여러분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할게요. 제가 구체적으로 얘기했어요. 제가 남양주가 GH 경기도 경기개발공사가 첫 번째로 택지 개발을 한 데가 남양주 다산 신도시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LH공사가 택지를 하는데 GH가 경기도에서 그걸 했다고. 그걸 하고 나서 거기서 있잖아요. 민주노총하고 한국노총이 거기서 패싸움 붙었는데 경찰이 갔는데 경찰한테 거기서 이건 노조 일에 끼지 말라고 경찰을 보냈다니까. 그러면 경찰이 개입을 해야 되는데 그거 상부로 보냈대. 개입하지 말라고 그래서 개입을 안 했대. 나 이거는 내 증언이야 진짜. 그래서 그때 남양주 경찰서 정보계통에 있는 사람이 하도 어이가 없어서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라고 물어보고 그 사람도 이게 뭐냐 하고 나한테 물어봐서 내가 이 사실을 알지. <laughs> 씨발. 그리고 난 현장에 가서 사람들한테 물어 무슨 일 있었어? 깡패들이 뭐 그렇게 쌈봤다며. 그래서 싸움 현장 갔지. 그래서 거기서 물어물어 했더니 응? 그 아파트 공사하고 택지 관리하고 이런 업체들 선정을 두고 한국노총하고 민주노총하고 패싸움한 거였다며. 그리고 민주노총이 이기고 걔네들이 먹고 뭐 이런. <laughs> 그래서 내가 와, 그러니까 민주당 때 내가 지금 건설노조와 관련돼서 정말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구나를 파악하게 해줬던. 네. 아유, 나 진짜 이러고 누가 아, 저 새끼 또 나발분다 그러고 민주당 어떤 분이 지금 머리가 아프실 거 있는데, 네. <laughs> 누님 편히 생활하시고 <laughs> 난 이제 나랑 볼 일 없잖아. <laughs> 아이고, 뭐 아무튼 그런 식이야. 자, 그런 식으로 이 정글을 다 휘저은 다음에 얘네들이요, 여러분, 얘네들이 이 바닥을 이걸 훑고 양경수를 민주노총 위원장을 만들었어. 그리고 경기동부가요, 지금 진보 쪽한테 이래. 조직 역량 봐라. 우리의 조직 역량. 우리가 진보의 패자다. <laughs> 그러니까 걔네들이 메시지가 간단해. 학벌이고 학벌이고 명망이고 다 필요 없다. 우리가 짱이다.
띠, 시, 쌍시옷, 비읍, 리을, 디귿더라. 이게 지금 경기동부가 지금 저 경기동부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있잖아요. 막 윤석열하고 근데 거기서 있잖아요. 제일 시급한 애들이 정의당 애들. 아, 이거 어떻게 할 수도 없는데 우리 어떻게 되지? 우리 이제 어떻게 되지? <laughs> 석기한테 우리 배신했다고. 야, 그때 인천연합 조직원들도 다 흩어지고 석기스한테 붙어 있고 <laughs> 그쪽에 먹고 살고 있고 이정미 끝난 거야. 이정미 당신의 정치는 끝. <laughs> 정의당 대표 이정미님, 아이고 인천연합이 어떻게 이렇게 됐냐. <laughs> 아이고 이렇게 끝난 거라고. 자, 지금 제도권에서 말라 비틀어져서 말라 죽는 정의당하고 인천연합 이런 거하고 이렇게 어떤 성취도 없이 그냥 유호정 정혜영 데려다가 페미짓하고 그러다가 그냥 폭망했지. 페미들한테 올인해서 가진 자산 다 투자했는데 그런 애들 국회의원 만들었다가 정의당 뭐야? 사람들이 다시 찍어주겠냐? 끝났지. 그 와중에 경기동부는 자신들의 정글로 들어가서 포동포동 포식을 했네. 이것 잡아먹고 저거 먹어먹고 이렇게 커졌어. 맹수가 됐네. 자, 다시 돌아올게요. 탱크로리 조직가 80% 됐다고 했잖아요. 그 경기동부의 노하우를 보자고요. 탱크로리 운전자들에게 당신들도 기본 운임제 대상이야. 대상 되게 해줄게. 봤지? 다들 우리하고 같이 손잡으면 우리에게 500, 월서도 500은 그냥 벌어. 그렇게 되게 해줄게. 이런 거예요. 잘하면 억대 연봉도 가능하다. 아주 너무 직관적이잖아. 이야기 너무 쉽죠? 이렇게 꼬셔. 이런 거를 보수 정당이 이런 일이 세상에 벌어지는지 이 도련님들이 신경도 안 쓰고 살아. <laughs> 어우, 나 속 터져가지고, 씨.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해주면 그 지도부들 조직가들이 종북인지 뭔지 개인 사업자들 노동자들이 알게 뭐야. 나 돈 많이 벌게 해준다는데 뭐 노동자 연대의식 그런 것도 없는 사람들이 내가 화물연대 우리가 하는 게 옳은 일인데 저것들이 그러면 가가지고 막 흥분해가지고 유리창 깨고 쇠구슬 쏘고 불 지르고 브레이크라인 끊고 이런 짓을 하는 거야. 그걸 지켜보고 있는 경기동부나 그 조직가들은 아이고 이러고 있는 거지. 그러면요 있잖아요. 윤석열 정부는 어떻게 했어야 되냐면 일단 정글에 정탐꾼을 보내야지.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다 파악하고 누가 보내고 이걸 해야 되는데 했을까? 안 했어. <laughs> 내가 안 했다고 장담해 씨. 내가 전장연 겪으면서 제가 그 건설노조하고 이 화물연대하고 이런 건 제가 계속 내가 정탐꾼이 있어서 <laughs> 나도 걔네들 파악하고 있었는데 나 전장연 때 알아봤거든. 아, 이 보수 이 인간들은 진짜 안 되겠다. <laughs> 그리고 뒤에서 총질이나 하고 경찰이나 검찰 뭐 이런 쪽이나 아니면 그 국정원, 요새 국정원 국내 정치 활동 못하게 해서 이건 못하지. 아무튼 뭐를 동원해서라도 경찰을 동원하든 검찰을 동원하든 아니면 당협에 있는 활동가들을 조직하든 지역 밑바닥에서 경상도는 어때 전라도에는 어때 각지에서 지금 민주노총이 어떻게 하고 경기동부가 어떤 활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정보 활동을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전혀 없어. 이 국민의힘이 어이구. 정보 활동이 완전히 실패 또는 부재하니까 지난 6개월 동안 윤석열 정부가 쟤네들이 어떤 짓을 하고 있고 탱크로리 같은 거 조직하고 있고 그걸 합의를 하고 난 다음에 일단 합의를 해줬잖아. 3년 연장한다고. 3년 연장한다고 합의를 해준 다음에 쟤네들이 무슨 짓 하고 있는지 아무도 몰랐다니까. 아유, 원희룡 장관이 무슨 <laughs> 난 진짜 기절을 하겠어. 그랬더니 전장연에 대한 그 멍청한 대처. 정보 활동이 전혀 안 되어 있는 주요 정치인과 그 참모들. 네, 안철수 대표님 그때 전장연 때 진짜 너무너무 김도식 대표 그 비서실장하고 두 분 <laughs> 진짜 이 사람들 진짜 아무것도 모르네. 내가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어서 대통령님도 약간 좀 <laughs> 히히. 제가 자세한 내용은 <laughs> 아 제가 이거를 대통령님 <laughs> 안타까워. <laughs> 자, 아무튼 화물연대와 어물쩡거리는 타협을 하고 그 이후에 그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원희룡 주무장관이 그 뛰어난 학습력으로 그때 택배 사태 때 슬기가 집회할 때 잠깐 와서 악수하고 막 그러는 그런 광 파는 것만 말고 본인 스스로가 활동가 조직을 돌리시든지 좌파 출신이라며 뭐 하는 거야. 그냥 도련님으로 산 거야. 뭐야. 좌파 운동권 도련님이었나? 아, 난 이 자식 서울법대를 아니야. 더 얘기하면 안 돼. 아무튼 장관님 경기동부하고 한판 붙어야 되는 주무장관이라고. 개쉬시야 개쉬. 그리고 이 정부활동 안 되고 있고 포섭활동도 안 됐다고. 전선을 구축해야 되는데 포섭활동이 안 됐어. 쟤들이 정글에서 포섭을 하고 우르르 나올 때 조금 전 여러분 스토리텔링에서 우리가 누구랑 접촉해야 되는지 딱 나오는 거잖아. 쟤네들한테 공격당했던 화물 노동자들. 자기 화물차 불타고 브레이크 라인 끊어졌었던 그런 사람들. 그리고 나는 쟤네들이랑 놀기 싫고 그냥 차 몰고 오고 나는 노동하고 싶어요 라고 하는 그 노동자들 개인 사업자들 뭐라고 부르든 아무튼 그 사람들을 조직화내고 그분들이 성명 내게 만들고, 응? 그랬어야지. 전선을 구축하려면 병력이 필요하잖아. 지휘통제도 센터도 만들어요. 지휘통제센터도 없어. 병력도 모으지 않아. 뭐가 뭔지 아무것도 뭔데. 그러면 전선이 구축이 되냐? 이 비보 같은 인간들아? 아, 저는 윤석열 정부 지지하고 지금 이 인간들이랑 싸워야 된다는 입장이고 지금 본격적으로 싸움이 시작되는 이 와중에 비판을 어마어마하게 할 거예요. 제대로 싸우라고. 이대로는 다 뒤져 그냥. 또 어리버리하다가 타협하려고 그럼 나한테 뒤진다 진짜. 아, 자요. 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저들이요, 정글에서 포식하다가 린치를 가했다는 그 린치 당한 사람들을 그렇게 조직을 해놔라고. 난 물어보고 싶어. 브레이크 라인 끊었다는 거 수사하고 뭐하면 경찰의 기록 다 남아있잖아. 그러면 그거를 정당 활동가가 찾아가서 브레이크 라인 끊겼던 화물연대 사람을 보호해주고 그분한테도 우쭈쭈 해주고 보수 언론들도 마이크 대주고 하면서 그런 식으로 캐스팅을 해야지. 그중에서 쇼맨십 좋은 사람, 쟤네들도 여러분 위안부 할머니 중에서도 쇼맨십 좋은 사람을 고르거든. 이럴 땐 여러분 그걸 가지고 아 이건 너무 인위적인 거 아니야, 당연한 거야. 이런 대중전선에서 미디어로 전쟁을 하는 데 있어서 쇼맨십 좋은 사람, 유가족 중에서도 쇼맨십 좋은 사람 섭외를 해야 되고, 요번에 여러분 봤죠? 이태원 딱 느껴지잖아요. 이태원 참사 하고 난 다음에 네, 유가족인데 어머니가 진정성이 아니라 오버하네 확 느껴지죠. 그건 미스캐스팅이긴 한데 오버하는 사람이 필요했지 쟤들이. 그런 식이야. 그리고 여러분 그게 미스캐스팅이라고 느끼게 되는 것 자체도 우리가 학습 효과지. 세월호부터 기타 등등해서 아 쟤네들의 패턴이 저러고 저렇게 집 짜는 게 하나의 패턴이구나 우리가 느꼈으니까 아, 미스캐스팅 이제 안 속아? 아 식상해, 이렇게 되는 거거든. 자, 저쪽에 맞서는 캐스팅을 해야 돼. 응? 그래서 있잖아요. 그때 이제 택배 같은데 여러분 그 김슬기라는 친구가 나와서 아니 그건 하늘에서 뚝 떨어졌지. 응? 하늘에서 뚝 떨어진 친구 아니야. 갑자기 택배 노동자들 해서 우리는 일하고 싶다. 아니 그리고 우리는 노동자 아니고 우린 사업자예요. 그리고 아 저 택배 노조 저 인간들 때문에 우리가 손해 보는 거 많아요라고 택배 하시는 분들이 시위를 해줬잖아. 이건 하늘에서 뚝 떨어졌지. 그런 거를 요번에도 하늘에서 어딘가 뚝 떨어질까 그러고 있을 거야? 말도 안 되는 짓 하지 말고 자기 본인들 스스로들 조직을 하려고 하고 정보 활동을 하고 이 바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봐야 될 거 아니야. 이 새님들 도련님들 이 비행신 찌다바리 같은 인간들아. 승질나. 아무튼 그러니까 비화물연대 노동자들 조금이어도 또 정당하고 마이크 몇 명만 해주고 마이크 해주고 하면 전선이 쳐지잖아. 그걸 안 하냐. 어? 응? 그리고 이제 그렇게 화물 노동자들 조직하고 그들이 협상력이 있도록, 그리고 그들에게 당근을 주면 되잖아. 화물연대가 아닌 또 다른 대표성이 있는, <laughs> 그래 그러면 쟤네들이 어용이라고 하겠지. 그래 어용이어도 나는 단 거 먹을래 하고 그분들한테 응? 그분들한테 어떤 이런, 응? 활동했을 때 이런 걸, 응? 어떤 개선안이라든지 협상, 정부와 협상을 해서 화물 노동자의 제도 개선을 하는 걸 화물연대를 제끼고 다른 화물 노동자 조직하고 합리적으로 서로 해서 윈윈을 하는 관계를, 여러분 모든 협상은 다 윈윈이야. 정부도 win, 그쪽도 win, 서로서로 윈윈하는 걸 하고 저기 화물 노동자들을 갈라치기 해야지. 화물연대를 고립시키고.
아, 내가 진짜 전장연 때 겪으면서 이 새끼들은 병신이다 싶었지만 요번에도 겪으면서 와, 이 국민의힘은 이 새끼들은 보수 아니야. 이게 왜 이러냐면요, 여러분. 머릿속에 있는 거 보수 인간들이나 조국이나 여러분 머릿속에 있는 게 똑같다? 내 새끼 미국 유학 보내서 <laughs> 미국에서 좋은 거만 나와서 아, 돈 좀 있으면 그놈의 영주권 뭐 이런 거 구해놓고 나는 양다리 걸쳤지. 여차하면 대한민국 적화되면 아우 민주당하고 이재명 쟤네들이 그러면 나는 미국으로 이민 간다. 그러면 누가 싸워? 목숨 걸고. 아, 진짜 난 진짜 이 지금 보수 집단 있잖아요. 여러분 머가리가 이거 보수 아니에요. 보수 아니고 기본적인 삶의 대한민국에 대한 애착이나 이 나라를 발전시켜야겠다, 지켜야겠다, 이 시스템을 지켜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진 새끼들이 별로 없고 그냥 출세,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어도 세상은 돌아가고 나는 출세하고 싶어. 국회의원 하면 출세하는 거지. 이러는 인간들만 바글바글하니 전선이라는 게 처지냐고. 그리고 민주노총하고 싸우면 얼마나 독하게 싸워야 돼. 한동훈 장관 당하는 거 보세요. 한 명이 나서니까 1.4를 당하는 거고 그 사람이 저렇게 스트레스를 받는 거야. 물론 그러면서 한동훈 장관은 쭉쭉쭉쭉 성장을 하고 있지. 다른 인간들도 타깃이 더 되어줘야 쟤네들도 전선이 분산이 되고 한 사람이 당하는 스트레스가 경감이 되지. 이 인간들아. 아, 뜨고 싶은 마음도 없냐? 아무튼 정말 개 어이없는 인간들입니다. 진짜 어이가 없는 인간들이에요. 아, 뭐 저런 새끼들이 다 있나 싶어. 이게 보수인가? 아무튼 윤석열 대통령님, 나는 이 병신들을 데리고 전쟁을 하기로 한 대통령님의 용기에 쌍따봉을 갈깁니다. 그리고 이때까지도 그랬지만 대통령님이 일단 저지르잖아요. 그러면 어디선가 누군가가 무슨 일이 생기면 하고 등장해서 도와줄 겁니다. <laughs> 용기. 이게 계산적으로 하지 마세요. 계산을 해서 국민의힘과 대통령실만 보면 아, 노답이야 이러지만 일단 저지르세요. <laughs> 일단 저지르시면 어떻게든 됩니다. 어떻게든. 이때까지 아, 쎄뻑 하나는 죽였잖아. 대통령 될 때까지 앞으로도 그 쎄뻑 믿어주시고 저를 믿어주세요. <laughs> I love you 윤석열. <laughs> 아, 근데 저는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있습니다. 대통령님. 환장하겠어요. 뭐 이런 새끼들이 다 있죠. 아마 비슷한 스트레스 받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아, 저한테 뭔가를 지휘할 수 있는 지휘봉 하나 정도를 <laughs> 대통령님이 좀 주셨으면 좋겠어. <laughs> 이건 너무하잖아. <laughs> 아, 내가 진짜 씨.